아, 만점짜리. 이건 왜 만점짜리일까요?
끝에만 있어요?
네, 여기 와서 루프 아주 제대로 보세요. 그렇게 돌면 안 돼.
아, 나 또 돌았다. 아, 두 번 지켜줘.
아니면은 여기서 회원님이 딱 돌았어. 돌았으면 힘을 많이 써주셔야지. 돌았으면 힘을 많이 써주셔야지. 돌아놓고 힘을 안 쓰고 이렇게 주면은 어디서 맞으려고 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안 좋다는 거예요. 돌 거면은 확실하게 내가 밀렸어. 내가 나 이쯤 생각하고 돌았어. 근데 생각보다 더 빠르게 몸에 왔어. 그럼 버텨서 힘을 뻗어줘야지 그냥. 그럼 여기서 되게 잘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얘 못 받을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꽂히면. 그죠? 근데 내가 밀렸어라도 이렇게라도 들어가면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회원님은 이렇게 밀렸으면 그냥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칠 거 아니에요.
놓여야 된다는 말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임팩트를 쳐야지 잘 들어가요, 공이.
네.
회전이 계속 이게 공이 좀 세게 오는 상황이라 회원님 치고 돌았잖아. 아니, 근데 얘도 같이 쳐버렸잖아. 그래서 빨리 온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힘에 지면 안 되지.
아, 또
뭐? 근데 초반에 하나 걸고 나서 이렇게 살리는 거 그건 나쁘지 않아요. 안 좋으면 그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단 전 그거예요. 회원님 그렇게 살리고 다음 공에 상대가 칠 수가 있다.
응.
근데 거기서 내가 또 덤비지 마라.
응.
공을 보고 판단하셔야 된다.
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좌우만 잘 생각해요. 하나씩 하는 건 잘하신다. 결정구. 좌우가 어려워요.
이게
좌우가 제일 어려운 거니까. 결정구예요? 반반이나 안 와! 아! 네. 지금도 아무 생각 없어. <laughs> 그렇지! 이게 다르다니까. 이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다른 사람들은 솔직히 모르겠어. 근데 저 입장에서는 이런 공을 진짜 많이 받아본 사람이잖아요. 수비수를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회원님이 네, 여기다 <laughs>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아까 같은 경우 이렇게 두 개 친 거는 초반에 친 거랑 지금 친 거는 의도로 여기를 뺐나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으면 각이 보여요.
아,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건 좀 잘하셨어, 잘하셨어. 임팩트 좋아. 오!
어려운 공이었는데 나이스.
그죠.
낮으면 같이 낮춰지면 돼요.
아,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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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형님, 그럼 거기서 왼발이 편할까요? 오른발이 편할까요?
오른발.
왼발이 편하지.
음. 왼발이 편해요?
왼발이 편하죠. 회원님 어디 있었어? 왼쪽에 돌아있지 않았어요?
응.
그럼 거기서 당긴다면 그렇지, 그게 편하지. 결정구인데.
오.
그거는 내가 이제 가운데서 지켰다가 들어갈 때가 편한 거고, 내가 이렇게 확 여기 틀어잡고 있는데 여기 오면은 이렇게가 편하겠죠. 결정구니까. 지금 왔으니까 오른발이 편한 거고. 회원님 오른발 여기다 탁 뒤져봤죠. 그러니까 오른발이 편한 거고, 왼발이 원래 회원님 거기 있으면 왼발이 편한 거죠.
이렇게 갔으면은,
이해되시죠? 근데 돌 짤 때는 왼쪽을 먼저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응.
그래야 돌아질 수 있으니까. 그럼 왼쪽 생각하고 계세요. 왼쪽 드릴 거예요.
이렇게. 아, 응.
자, 공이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더 앞에서 해주시고요. 공을 봐주셔야 돼요. 저 같으면 그게 왼발이죠. 그러니까 째지 않아도 나는 여기 있잖아.
아, 응.
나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게 한계선이 있잖아요. 갈 수 있는 양이. 난 여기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지.
왼발로.
그치. 왼발로 루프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회전을 많이 줘서 가죠. 회원님은 이걸로 가면 한계가 있잖아요. 먼 거는 무조건 다 왼발이죠. 따라가는 거 웬만하면. 이렇게 가거나 좀 짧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던가. 좀 이렇게 빠졌거나 좀 방금같이 좀 안 좋아 그러면 이렇게 가던가.
응. 그 무조건 이게 백을 지키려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무조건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백을 먼저 잡고 나서 이건데 회원님은 이거 아까 루프는 보고 도는 거면 짤 때는 올인.
오케이.
올인. 지금 여기 지켰네. 여기 지키니까 못 돌잖아.
아, 무조건 백부터 먼저 지키고.
백을 무조건 봐. 백공이면 봤다가 그렇죠.
우와!
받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우선 째는 겁니다. 그렇죠. 임팩트 더 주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왼발 오죠. 그거예요. 저 서비스 카트 넣지 말고 반반 나요. 반반이 나죠. 공이.
아,
반 넘겨도 괜찮고.
회전 반반 되면 휘어요, 선생님. 지금 어깨 빠졌죠?
네, 맞아요.
그렇죠. 그게 나는 여긴 줄 알았는데 공이 이렇게 휘니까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반반 넣었을 때는 공이 여기로 휘는 거 체크하셔야 돼요. 너클 넣었을 때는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오지만.
아, 뛴다.
이렇게 휘죠.
어,
여기로 휘어져야 돼요. 또 왼발 갖다 그래서 거리를 맞추셔야 돼요. 여기서 딱 힘을 모아서 도는 거예요. 딱 힘을 당겨주셔야 돼요. 여기 한번 놔주시고. 옛날대로 한번 하세요. 한쪽에 주세요.
이쪽으로?
네. 어떤 느낌이에요? 여기서 여기 있다가 여기서
따라가는 거죠?
여기 있다가 빼서 저 아무데나 주실래요 이제?
그러면은 게임 때는 근데 무조건 백을, 아, 지금은 이게 백을 무조건 먼저 지키겠다는 상황 하에서 여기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해되셔요?
응.
그러니까 그냥 내가 딱 넣고 상대가 우선 치는 건 봐야 되잖아요. 또 상대가 백쪽 생각하고 있다가 한쪽 가는 거죠. 안 늦죠, 안 늦죠, 생각보다.
아니죠.
상대 보고 왼발 보죠.
응.
왼발에 디딜 때 치고 오른발 나중에 끌려오죠. 근데 회원님은 이거를 우리가 연습한 거 있죠, 그거 들어가는 거 그걸로 간 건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고 있을 때 그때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편하니까.
양쪽 다 잡고 있을 때
그렇죠, 양쪽 다 잡고 있을 때.
이러고 있다가,
그렇죠. 내가 백쪽 생각했을 때 이렇게 따라가야죠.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오냐에 따라 다른 건데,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따라 들어가죠. 아, 왼발로. 왼발이 왜 세니까. 오른발 들어가는 거 훨씬 세니까.
음.
이거는 아까 회원님 하던 거 그죠? 다리 모양 보이세요 혹시?
아, 그
그러니까 여기로 촉 당겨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도 저로 당길 수 있는데 이거 한쪽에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약간 파워보다 약간 박자인가 보다.
그렇죠.
그죠?
파워보다는 박자 맞고, 예.
진짜로, 아, 예.
근데 제가 일부러 빨리 쳤어요. 현이 길게 와서.
아,
그 다음에 이 컨트롤이 얘가 더 필요하고, 좀 짧은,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러고 있으면은 이 발이 들어가려면 얘가 너무 많이 들어가야 되죠.
음,
너무 많이 들어가야 되죠. 다리가 이러고 있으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고, 내가 드라이브 세려면 얘를 빼고 있잖아.
음.
빼고 있으니까 이거 갖다 거리를 맞춰야죠.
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내 다리 모양이랑 내가 그 전에 넣은 서비스가 뭐냐에 따라 좀 바뀌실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서비스 넣고 생각하고 있으신 게 있잖아. 다음에 뭐 해야지? 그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다리 모양이 바뀔 거니까. 지금은 짤 거니까 내가 힘 막 모으려고 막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팍!
음.
그때 눌러 왼발로 팍.
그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죠. 그렇게 오는 거죠. 이걸 왼발로 연습해놔야 돼. 그래야지 현님 따라 들어와줘요. 약간 너클 해주세요.
오케이.
그렇지. 이걸 이렇게 따라오는 걸로 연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거기서 이렇게 파진다는 거지. V자. 이렇게 온 것도 있고, 그렇죠. 여기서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는
아, 여기서 이렇게 V자로 이렇게 간다고요?
거야. 다리 왼발로 두 버전을 연습 다 하셔야 돼요.
아,
그래야 거기서 현님 어디로 와도 커버가 되는 거죠. 근데 백 쪽이 편해. 그러니까 백 쪽이 편해서 백 쪽을 먼저 시켰던 거야, 연습을. 그렇죠. 그걸 이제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좀 늦었어요.
아, 저, 아,
그러니까 이거랑 왼발이랑 두 개 다 써야 돼. 오른발, 왼발 두 개 다 써야 돼. 상황에 맞춰서.
아, 너무 빨리 갔다, 이거.
너무 빨리 갔다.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빨라요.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체크를 다 하고 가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어떻게 휘어가겠구나, 어떻게 오는구나, 어떻게 받았구나 체크 다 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까, 예.
그렇지. 근데 지금도 너무 가까이 들어갔죠? 그럴 때는 좀 더 왼쪽으로 빠져주는 거나 아니면 정면인데 팔걸이 확실하게 해서 들어가야죠. 이것도 코스 다 보셔야 됩니다. 짤 때는 코스가 더 중요해요. 여기 연습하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 칠 생각 아예 하지 말고 지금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놓치면 못 던집니다. 지금은 약간 커트성이 들어가서 공이 좀 많이 깎였죠. 그렇지! 가운데죠.
아, 왼쪽이 저쪽은
이게 생각 안 해서 그런 거야. 이거는 연습해서 바꾸면 돼요.
완전히 당겨야 되는데.
그렇죠. 엄청 당겨줘야 돼. 아까 저 여기 막았죠.
아,
여기 올 수 있게 연습해 놓으셔야 돼. 여기 정도에 들어가면 아주 베스트. 여기가 들어가도 베스트.
음.
여기 들어가면 아, 망했어요. 여기 들어가면 아무것도 아무 생각 안 했어요. <laughs> 여기 오면 망했어요. 왜? 제일 받기 쉬워요.
그냥 이거?
예, 제일 받기 쉬워요. 차라리 가운데 들어가면 받기 더 어려워. 몸이랑.
아, 미들.
<laughs> 근데 그것도 생각하고 갔을 때. 근데 이 사람이 회원님한테 백쪽 줘놓고 어디 서 있을까요? 여기다 줬으면 여기 서 있잖아.
여기서 있지. 응.
근데 여기 오면은 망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움직여서 못 닿게 이 거리 정도나 아니면 진짜 밑에 있나? 여긴 제일 어려운 코스지만 여기도. 근데 여기는 완벽하게 열로 빠져나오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 따라가니까 여기밖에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좀 그렇게.
여기 연습 이제 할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오늘 처음 한 거거든요. 하긴 했어도 이제 집중적으로 한 거니까 여기 계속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서비스를 아끼죠.
그럼 제가 이거 실전대 이게 너클 이렇게 너클 넣고 지금 이거 째는 거 그냥 패턴 그냥 너클 이거 딱
그렇죠, 그렇죠. 하는 거. 네. 결정구 딱 할 생각으로.
그냥 딱 있다가 딱 너클 넣고
그렇죠. 하면 돼요. 근데 늘어져서 굉장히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내 걸 파는 사람이잖아. 내 걸 파는 사람이면 내가 너클 넣어놓고 이렇게 하고 그냥 쳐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내가 너클을 확실하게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제대로 넣으면 여기 정도에 딱 와요. 여기로 빠지지도 않아요. 여기 정도밖에 안 와요.
너클로 타면은
너클 제대로 너클 타면은 딱 이렇게 와요. 하나님도 만약에 못 받는 사람 서비스 받으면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회전 반반 같은 경우가 잘 치는 사람한테 이런 게 더 잘 통하겠죠, 당연히. 근데 그만큼 내가 커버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치기가 어려워. 치기 3도 어려워.
그래서 이거 연습, 이것도 따로 연습 엄청 많이 해요. 그러니까 기본은 이제 너클이고 게임 때는 이제 회전을 좀 넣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회전공도 다 연습하는 거예요. 회전공이 실제로 많이 떠와요.
아이고.
사람들이 내 걸 만약에 못 받으면 떠오니까 이런 거, 이 정도면 뜬 거예요, 지금. <laughs> 이 정도면 이제 낮은 거고, 이건 떴다. 그러니까 떴다라는 기준이 좀 더 낮죠, 제가.
네. 그러니까 우리는 떴다고 진짜 패스볼.
이 정도 뜬 거잖아. 이 정도잖아요.
패스볼 모르지.
근데 <laughs> 그거 말고 한 요 정도도 다, 이 정도가 치기가 제일 좋아요. 제일 치기 쉬운 높이가 여기. 우리 서 있을 때 명치 정도. 제일 잘 맞아요. 제일 잘 맞아요. 내가 스윙할 때 제일 편한 거예요. 그 다음 쉬운 데가 그 언저리쯤이 되고 오히려 높으면 어려워.
아,
너무 많이 높으면 팔 자체가 좀 불편하니까 좀 높으면 생각보다 어렵고요. 낮은 거는 이제 낮은 게 당연히 제일 어렵죠. 이 정도면 다 찬스공인 거예요. 네트보다 조금 높으면 다 찬스공이에요. 내가 다리만 잘 들어갔으면. 근데 지금 이것도 저도 끝에 맞추고 안 움직이고 그냥 서서 교체를 하다 보니까 멀어서 생겼죠.
어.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연습 많이 하시고.
아, 움직이는 거 이게 이거.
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적응하면 또 쉬워지는데 적응하기 전까지가 또 어려워요. 내가 이렇게 맞으면은 여기로 휘니까 이걸 이렇게 잘 까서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면 공이 확 엄청 잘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휘 다음에 내가 꺾었다 이렇게 나와 또 그래.
너클 우선 연습 많이 해서 임팩트 키우고 커트공으로 해서 임팩트 더 키우면서 휘는 것도 계속 잡아주는 거죠. 거리감 계속. 이게 처음엔 너클 연습하고요. 나중에 커트볼 연습. 내가 커트 서브 넣고. 선수들은 커트 서브 넣어. 너클 안 하죠. 그 다음에 째는 거예요. 커트 넣고 째는 거예요. 그러면 임팩트가 훨씬 들어가죠.
음.
그러니까 임팩트가 좋으면은 이렇게 치는 거죠. 원래 빨리 나가는 게 낫죠.
그래서, 네.
많이 깎이죠. 이렇게 깎아놓고 가는 거야. 임팩트 키우려고. 이건 임팩트 키우려고. 게임 때는 커트 놓고 짤 생각 거의 안 하죠. 근데 임팩트를 키우려면 어쩔 수 없이 무거운 걸 많이 쳐봐야 되니까 엄청 깎아놓고. 근데 이걸 많이 해놓으면은 내가 반반 넣었을 때 엄청 깎여올 거 아니에요. 그거 할 때 훨씬 좋죠. 그러니까 반반이랑 커트는 임팩트가 엄청 좋아야 돼요. 너클은 임팩트보다는 그 느낌. 쭉 들어가주는 느낌만 있어도 공 잘 들어가.
음.
그래서 너클이 제일 쉬워. 다른 방법 내가 소개시켰어.
알겠습니다. 아, 네. 좀.